안녕하세요. uicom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다시 이 번 스케치 생성 및 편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는 형상을 만들 때 기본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명령어가 상당히 많은데요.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명령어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모형 그룹에 가면은요, 투디 스케치 시작이라고 있습니다. 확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쓰리디 스케치 시작이 있는데요. 당연히 평가에서는 쓰리디 스케치 시작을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설계에서는 쓰리디 스케치를 대표적으로 배관 같은 거를 설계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럼 투디 스케치 시작을 눌러보겠습니다. 평면, 엑스와이 평면을 선택합니다. 어떤 명령어가 있는지 대략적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그룹은 형상, 그러니까 스케치를 만들 때 쓰는 명령어들이 모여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선이 있고요. 그 다음 원, 그 다음에 호, 그 다음 직사각형, 슬롯, 다각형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명령어들이 거의 대부분 사용할 텐데요. 그러면 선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 명령어 클릭하겠습니다. 임의의 점을 클릭하고요. 마우스 커서를 움직여요. 그러면 뭔가 딱 걸린 느낌 납니다. 이거는 제가 다음 강의에서 설명을 드릴 텐데 바로 형상 구속 조건이 자동적으로 부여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상태는 그리려는 선이 수평이라는 뜻인 거고요. 그리고 올렸을 때 이거는 수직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제가 수평선 하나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왼쪽 버튼 클릭. 선이 계속 연결이 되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지점까지 선이 그려지면서 연결선이 끊어져요. 그런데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지금 명령어 밖으로 나간 게 아닙니다. 보시면 선 명령어가 계속 활성화되어 있죠. 여러분들께서는 연속적으로 계속 선을 그리시면 돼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에스씨를 누릅니다. 이에스씨를 누르게 되면은 선이 끊기면서 더 이상 선 명령어를 쓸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 바로 선 명령어 밖으로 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방금 전에 사용한 명령어를 다시 쓰고 싶다. 그럴 때는 키보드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이 선 명령어가 다시 실행이 되죠.
그럼 여기서 이걸 먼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라인 하나 그려볼게요. 그렇죠? 그러면 이 라인은 총 세 개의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무슨 얘기냐? 엔드 포인트 하나, 반대쪽 엔드 포인트 하나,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선의 미들 포인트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개의 점이 존재하는데요. 선 명령어를 클릭한 상태에서 엔드 포인트에다가 바로 선을 그리고 싶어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댑니다. 그러면 녹색으로 바뀌죠? 엔드점을 인식했다는 뜻이에요. 이 방법이 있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점 스냅이라고 있습니다. 끝점을 클릭해요. 그리고 마우스 커서를 선에다 갖다 댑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녹색 점이 보여요. 근데 엔드점은 두 개가 있죠. 왼쪽, 오른쪽. 그러면 오른쪽에 갖다 대면은 오른쪽에 녹색 점이 나오고, 왼쪽에 갖다 대면은 왼쪽에 녹색 점이 나오는 거죠. 그럼 이 상태에서 클릭하면은 바로 엔드점에 결합이 돼서 선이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제가 선을 세 개 그려볼게요. 하나, 둘, 세 개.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바로 저 선의 스타일을 바꾸실 줄 알아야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선은요, 실선, 중심선, 참조선입니다. 쓰리디 모델링의 스케치 환경에서는 저 세 가지의 스타일만 아시면 되는데요. 지금 선 명령어로 그렸을 때는 바로 실선이 작업이 되는 거죠. 두 번째 라인을 참조선으로 바꿔볼게요. 선을 클릭하고요. 마우스 커서를 이동해서 명령어 중에 구성이라고 있어요. 클릭하면은 선택한 선이 참조선으로 바뀌어요. 그럼 다시 저 선을 실선으로 바꾸겠다. 그러면 선을 클릭, 그 다음에 같은 명령어, 구성 명령어를 클릭하면 다시 실선으로 바뀝니다. 이번에는 중심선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세 번째 라인을 클릭하고 여기 보면은 중심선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클릭, 중심선으로 변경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세 개의 선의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바꾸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다음 명령 한번 보겠습니다. 선 명령어를 확장하게 되면은 중간점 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해 볼게요. 클릭, 그리고 임의의 지점을 클릭, 마우스 커서 이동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선택한 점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벌려지면서 선이 그려집니다. 다시 한번 클릭. 자, 그러면 이번에는 원을 설명해 볼게요. 원 명령어 확장할 텐데요. 자주 쓰는 명령어는 중심점입니다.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클릭, 마우스 이동 후 클릭. 그러면 화면과 같이 원이 그려집니다.
이번에는 호 명령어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어, 다시요. 확장해서 첫 번째 삼 점 오가 있고요. 두 번째 접선, 세 번째가 중심점이 있는데요. 삼 점만 먼저 해볼게요. 포인트 하나, 둘, 셋. 됐죠? 그리고 이번에는 접선은요, 선이 있어야 돼요. 꼭 클릭해서 선의 끝에 포인트에다가 클릭, 마우스 커서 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아크가 그려집니다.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팁이 하나 있는데요. 다시 선 명령어 클릭해 볼게요. 클릭, 클릭. 자, 선이 연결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 커서를 끝에 점에 갖다 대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르고 움직여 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크가 그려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중심선이 십자 모양이 돼 있죠? 마우스 커서를 어느 방향으로 빼냐에 따라서 아크의 방향이 바뀌어요. 해볼게요. 일로 빼면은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바뀌고, 안쪽으로 이렇게 바뀌고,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방향으로 아크를 빼는지에 따라서 바뀝니다. 끝났으면 왼쪽 버튼을 띄세요. 그러면 아크가 그려집니다. 그런데 명령어 자체가 선 명령어이기 때문에 아크가 그려지면은 다시 선으로 변경이 됩니다. 계속 한번 그려볼까요? 클릭, 여기서 왼쪽 버튼 꾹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형상이 슬롯 모양으로 그려집니다. 그럼 이번에는 직사각형 볼게요. 직사각형 확장해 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은 총 네 개의 스타일이 있는데 많이 사용하는 거는 두 점 직사각형과 그 다음 두 점 중심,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명령어 클릭하고요. 클릭, 클릭. 뭐 이게 끝입니다. 두 점. 그 다음에 두 점 중심. 먼저 중심점을 찍고 벌리고 클릭. 보시면은 차이가 확실히 있죠. 어떤 게 있습니까? 참조선으로 사각형 가운데에 미들점이 하나씩 찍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사각형의 중심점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명령어 두 점 중심을 사용하셔야 되겠고요. 아니다, 나는 그냥 사각형 빠르게 그리고 싶다, 그럴 때는 두 점 직사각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을 좀 드리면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이 점과 점을 정렬하고 싶다, 수평으로. 그러면 여기 점 클릭, 점 클릭하면 이렇게 점과 점이 수평으로 정렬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삼 점 직사각형. 이거는 뭐냐면 사각형을 그릴 때 각도가 필요하다. 그럴 때 쓰시면 좋습니다. 명령어 클릭하고요. 포인트를 클릭, 클릭, 그 다음에 클릭 하면은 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확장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슬롯. 어, 역시 슬롯 많이 사용할 겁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키 홈 자리나 아니면은 키 형상을 만들 때 슬롯 많이 쓰겠죠? 명령어 클릭해 볼게요. 중심 대 중심 클릭해서 포인트 클릭, 그 다음에 수평 이동 포인트 클릭, 마우스 커서 이동 후 포인트 클릭 하면은 이렇게 그려지죠. 전체라고 있는데요. 자, 전체 어떻게 그릴까요? 클릭하고요. 클릭, 클릭, 클릭. 지금 두 개의 차이가 뭡니까? 똑같이 세 번 클릭해서 형상을 만드는데 첫 번째 그린 거 있죠? 이거는 아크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슬롯을 그린 거고요. 두 번째 그린 거는요, 아크의 끝에 점, 사분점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아크의 이 사분점을 기준으로 해서 슬롯을 그린 겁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명령어는 바로 중심 대 중심, 이 명령어 많이 사용할 거고요. 이거는 뭐 전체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게 이제 그 슬롯인데, 저는 이거를 아크 슬롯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어떻게 그리냐? 하나, 둘, 셋, 벌리고 넷. 이렇게 해서 아크 형태의 슬롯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보면은 폴리곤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다각형 그릴 때 쓰는 명령어예요. 대표적으로 육각머리 보트 같은 거 그릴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볼게요. 명령어 클릭. 그리고 나서 여기 화면에 보면은 내접이 있고 외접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필요가 없어요. 인벤터는. 왜 그러냐? 한번 해볼게요. 먼저 그냥 제가 외접으로 해놓고 각은 육각 잡았죠? 그 다음에 클릭, 그 다음에 클릭. 끝났으면 이에스씨. 이게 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육각형을 그렸죠. 근데 이제 사용자가 어? 나 육각형 아닌데? 오각형을 그려야 되는데? 그러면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우고 나서 다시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글쎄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불편합니다. 다른 캐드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내접과 외접의 의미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
만약에 육각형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아이고, 다시요. 육각형 클릭, 그 다음에 클릭, 그리고 얘를 수평. 일반적으로 다른 쓰리디 캐드는 어떻게 표시하냐? 내접일 경우에는 이렇게, 그리고 외접일 경우 이렇게 해요. 그래서 얘를 얘하고 얘를 어딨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로 표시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 원의 지름값을 바꾸면 바로 요 형상, 그러니까 다각형의 사이즈가 변경이 돼요. 그래서 내접과 외접의 의미가 있는데 인벤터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제가 보기에는 내접과 외접의 의미가 이게 왜 필요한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아무튼 그렇다는 거 뭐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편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그 전에 여기 보면은 작성 그룹에 형상투영이라고 있는데요. 이거 상당히 중요한 명령어입니다. 형상투영과 절단 모서리 투영, 그 다음에 플랫 패턴 투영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이건 잘 안 쓸 것 같고, 요 두 개, 이 두 가지는 되게 중요한데 이거는 어, 쓰리디 모델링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중에 이거 뭐 자격증 시험을 떠나서 설계, 실제 설계하실 때는 저 기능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 특히 뭐 top-down 설계할 때 많이 쓰니까 차후에 강좌 만들 때 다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깎기, 그러니까 우리 라운드라고 하죠. 명령 클릭하고요. 값을 한 오 밀리미터 줘볼게요. 오 넣고 클릭, 클릭. 너무 작다. 한 십 넣어볼까요? 다시요. 클릭, 클릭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뭐냐면, 인벤터 같은 경우에는 명령을 실행하고 값을 계속 바꿔서 넣어줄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사각형 이렇게 그렸고 이 상태에서 목각기 누르고 현재 십이죠. 클릭, 클릭 들어갔죠? 이십으로 바꾼 다음에 클릭, 클릭 계속 바꿀 수 있어요. 값을. 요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제가 삼십이라는 값을 주고 여기 라운드 만들었죠? 다시 클릭, 클릭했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수학 공식의 는이죠. 그러니까 이퀄 표시인데 이거는 동등하다는 뜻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구속 조건 중에서 같음이라고 있어요. 같음. 같음이라고 있는데 지금 요 라운드와 요 라운드가 서로 같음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값을 더블 클릭해서 변경하잖아요. 그러면 같음으로 표시되어 있는 라운드도 같이 변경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편집 기능이 못깎기를 확장하게 되면은 모따기라고 있습니다. 일명 chamfer라고 말하죠. 클릭해 볼게요. Chamfer는 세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거리, 두 개의 거리값이 같은 거고요. 두 번째는 두 개의 거리값을 각각 다르게 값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리와 각도예요. 먼저 처음 명령어 거리죠. 그리고 값 십 넣고 클릭 클릭 하면 이렇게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거리 거리 두 개죠. 거리 일, 거리 이. 첫 번째 이십 넣고 두 번째에 사십 넣었다. 그러면 첫 번째 클릭하는 곳이 거리 일이에요. 클릭, 클릭. 이렇게. 다음은 거리의 각도. 그러면은 삼십 넣어볼까요? 역시 첫 번째 선택하는 게 거리고 두 번째가 각도입니다. 클릭, 클릭. 어, 여기서 역시 또 인벤터의 한 가지 단점은 방향을 뒤집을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 지금 같은 경우에 사십오 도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도 줘볼까요? 삼십 도. 그 다음에 클릭, 클릭. 자, 됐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거리와 각도를 뒤집고 싶다. 그럴 때 인벤터 같은 경우에는 그 기능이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undo를 해가지고 다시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저한테 가끔 이제 질문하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어, 저는 chamfer를 넣었는데 값이 안 나오는데요. 자, 그거 왜 그러냐? 여기 모따기 눌렀죠? 옵션 중에서 여기 체크돼 있죠. 저는 요 체크를 끄면 그래요. 이게 뭐냐면 값을 추가하겠다는 뜻이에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삼십, 삼십 그대로 해놓고 눌러볼게요. 클릭, 클릭. Chamfer는 들어갔지만 값은 안 들어갔죠. 바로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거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너띄우기라고 있습니다. 라인 하나 그려볼게요. 그 다음 건너띄우기 클릭, 선 클릭, 이렇게 건너뛰기가 되죠. 자르기 명령도 많이 씁니다. 요거는 제 사각형 한번 다시 그려놓고 명령 클릭, 필요 없는 선을 클릭하거나 아니면 드래그 하면은 잘라집니다. 다시 한번 여기다가 선 하나 그려서 이번에는 연장 클릭해서 임의의 객체가 있는 방향으로 확장하겠다. 그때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은 됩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분할 있고 축척 있고 늘리기 있는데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스케치 형상을 이동하거나 복사하거나 할 때 쓰는 명령어는 이동, 복사, 회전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사각형 그리겠고요. 그 다음 이동, 드래그, 그 다음에 기준점이죠. 클릭, 기준점 클릭, 이렇게 이동 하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치수를 입력을 해서 이동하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 보면은 정확한 입력이라고 있죠. 이걸 체크합니다. 자, 다시 드래그, 기준점 클릭. 그러니까 뭐가 나와요? 미니 막대가 나오죠. 자, 여기서 포인트 클릭. X축 방향으로 이십 밀리미터 가고 싶다. 이십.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영 이동하고 싶다. 엔터. 이렇게 해서 이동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알고 계시면 좋은 게 뭐냐면 현재 이 상태는 상대좌표 개념입니다. 무슨 얘기냐? 선택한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거리를 입력하는 거고요. 원점을 절대좌표로 봤을 때 원점을 기준해서 내가 거리값을 넣고 싶다. 원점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가 원점이죠. 그럴 때는 여기서 원점으로 재설정을 클릭한 상태에서 거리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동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상대좌표고요. 어, 절대좌표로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원점으로 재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 패턴 그룹에 보면은 직사각형 패턴, 원형 패턴, 미러 같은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음 강좌에서 쓰리디 형상 모델링을 하면서 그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케치 생성 및 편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